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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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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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really need you with me. It's so lonely in this city. If you
일어나는 시간에 이제 나가야 해서 <laughs> 잠 좀 깨우려고 이렇게 샤워도 하고 왔습니다. 엄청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조말론 런던의 신제품 출시 겸 해서 초대를 받아서 노란색 바지도 사고 젤 네일도 이렇게 노랑노랑하게 했거든요. 테마가 노란색이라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프라이머 두 가지를 이렇게 섞어서 바를 거예요. 선크림 대용으로 바르기가 괜찮아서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바르고 T존에는 포어 프로페셔널을 바를 거예요. 선크림 대용으로 제일 요거를 많이 발라줘요. 렌즈 끼는 걸 깜빡했다. <laughs> 이렇게 정신이 없는 게 묘미죠. invitation을 보고 나서 네일 컬러 같은 걸로 뭔가 포인트를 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화이트랑 동글동글한 게 섞였어요. honey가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뭔가 벌이 생각나가지고 025번인데 아직도 이제 외국에서 산 거 쓰고 있는 거거든요. 화사한 느낌이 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뭐 다른 어두운 색깔이랑 섞는다던가 하진 않을 거예요. 픽서를 이렇게 그날은 무너지는 게 좀 더 덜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ip생로랑 컨실러를 발라줄게요. 픽서를 뿌려서 로라메르시에 루즈 세팅 파우더. 오늘 같은 날씨에는 아마 유분기가 진짜 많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베이킹을 하듯이 일단 조금 올려놔줬어요. 이거는 디올 contour 팔레트입니다. 언니님의 블러셔가 조금 많이 붉은 계열이더라고요. 블러셔는 요 맥 두 가지를 써볼게요. 멜바라는 요 컬러는 약간 누디한 톤인데 영역이 좀 넓게 발라줄 거예요. 그다음에 글리풀, 아나스타샤 베버리 힐즈. 이게 번트 오렌지라는 요 컬러. 눈이 좀 또렷해 보일 수 있게 그렇게 해줄 거예요. 고동 색깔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약간 눈꼬리가 살짝 올라가듯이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되게 밝은 오렌지빛 섀도우가 있는데 눈 뒷부분이 좀 더 길어 보일 수 있게 눈 영역을 조금 더 크게 만들어줄 거예요. 진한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이렇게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그러니까 약간 요거를 가이드라인처럼 그려준 거거든요. 조금 오늘은 높게 올려줄 거예요.
Eye hole만 잡아줄게요. 딱 애교살에 쓰기 좋은 샴페인 펄? 되게 그냥 정말 자연스럽게만 발라줬어요. Brow는 입생로랑 꾸띠르 brow 팔레트, waterproof 마스카라, waterproof, long lasting 이런 게 아무래도 중요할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골라봤어요. 베카 하이라이터 샴페인 팝! 샴페인 팝을 오랜만에 써줄게요. 브론즈 누드 팔레트에 있는 약간 황동빛 컬러의 섀도우, 또 glitter 올려주면 햇볕 있는 데 가서 더 이쁠 것 같아서 진짜 살짝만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벨벳 테디를 꺼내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입생로랑 502번이거든요. 평소에 언제든 발라도 진짜 너무 예쁜 컬러예요. 머리를 좀 이렇게 말리고 왔습니다. 안쪽으로 다 넣어주는 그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좀 차분하게. 노란 색깔 바지도 입어보고 조금 화사해 보이게 이렇게 메이크업도 해봤어요. 봅시다. 너무 예쁘다. 신발은 이런 거 신었어요. 여기가 이제 안녕하세요. 이 테두리가 너무 좋아. 날씨 좋은 날 여기 와서 너무 좋아요. 꼭 오셔야 됩니다. 여기 카페 진짜 예쁘거든요. 과천에 있는 마이알인데 양재에서 식물 사시고 구경하시고 여기 놀러 오시면은 진짜 딱 좋을 거예요. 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정원도 있고. 그러니까 온실처럼 돼 있는데 여기 안에서 밥을 먹는데요. 햇빛 장렬. 네, 이거 주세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죠? 근데 여기서 밥 먹고 그냥 activity 같은 거 하고 신제품 관련한 음식이나 뭐 마실 것들 이런 게 나오겠죠? 내가 좀 따라한 거. <laughs>
Now that you're here with me, rainbows and stars I see. How strange it is to be.
꽃에 이렇게 노란색 꽃이 있어요. 예뻐. 오늘 제가 입은 이런 노란 색깔 바지랑 어울리죠?
앉을까?
처음에 느껴지시는 향은 rose와 네롤리의 향인데요. 이 rose와 neroli 사이사이에 달콤한 느낌도 함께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허니서클 앤 다바나. 오늘 저희 향수 이름의 뒤쪽에 있는 다바나 향입니다.
Tell me.
감사합니다.
So is it safe to say that I need you? Don't wanna lose you in a blink of an eye.
아, 이제 바디크림. 저 바디크림 처음 발라봐요. <laughs> 이 정도면 되겠지 뭐.
Every day I've got some things to do. Eating convenience store food, too scared to.
디저트 타임 감사합니다. 디저트 완전 다르. 노랑노랑한 거 passion fruit 주셨나봐요.
So is it safe to say that I need you? Don't wanna lose you in a blink of an eye. I'm trying to choose my words, don't leave me behind. I wouldn't blame you for losing your mind.
오늘 행사 와서 런치 먹고 여기서 이제 갑니다. 언니 잘 가요.
안녕, 아영아.
나중에 또 봐요.
Don't wanna lose you in a blink of an eye.